2017 KBC 교육박람회. 호남 최대 규모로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12월 21일부터 24일까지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됩니다. 학습 교육 교재, 도서 출판, 문구 완구, 방과 후 학습, 교육 놀이시설, 교육 서비스 등 다양한 품목을 전시. 최신 교육의 트렌드와 정보, 대한민국 교육산업과 호남 교육의 미래를 한눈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2017 KBC 교육박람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